여러분들 만나 뵙게 되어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예. 예. 아, 천안 보명사 처음 오는데 도량이 너무 좋죠? 예, 아, 주지스님 부러워 죽겠어요. 너무 도량이 좋아요. 제가 오늘 아주 제가 신기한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약 삼십여 년 전쯤에 있었던 일이에요. 몇 년 전쯤에? 삼십여 년 전쯤에. 그때 이십 대 후반에 어느 청년이 있었는데, 그 청년이 이제 고향이 전라도예요. 전라도 분이었는데 이제 서울로 올라와 가지고 이제 막 사회생활을 할 때였어요. 근데 이 청년이 굉장히 몸이 탄탄하고 아주 체력이 좋고 운동하기를 좋아했어요. 그래서 주말마다 이제 산을 탔는데 어느 날이었어요. 어딜 갔냐면, 여러분 도봉산 아시죠? 도봉산에 만장봉이라고 있어요. 들어보셨나요? 그 만장봉 밑에서 가만히 서가지고 그게 암벽 등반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유명한 데래요. 거기를 이제 사람들이 올라가는 걸 밑에서 가만히 쳐다보다가 머리에 뭐가 씌었는지 갑자기 아, 저 정도면 나도 올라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래요. 그러더니 아무런 안전장비 없이 그냥 달랑 운동화만 신고 위로 올라가더래요. 운동화만 신고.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위험하죠. 그럼 밑에서 사람들이 어이, 그 젊은이 거기 그렇게 올라가면 안 된다고, 위험하다고. 그러거나 말거나 막 만장봉을 막 올라가다가 어우, 십 미터에서 뚝 떨어졌대요. 뚝 떨어졌대요. 그 밑에 바위 위에 떨어졌는데 온몸이 부셔져가지고 구급차에 실려서 큰 병원에 들어갔는데, 이제 전라도에 있는 가족분들 어머니한테 이제 연락이 갔을 거 아니에요? 보호자분 빨리 올라오시라고. 가족분하고 어머니가 올라오셨는데 몇 시간 동안 그냥 응급수술, 대형 수술을 받고 나서 의사가 하는 얘기가 살아서 온 것만도 기적입니다 그러더래요. 뭐 한 것만도? 살아서 온 것만도 기적입니다. 그렇겠죠, 여러분? 십 미터에서 뚝 떨어졌잖아요. 살아서 온 것만도 기적인데 일단 수술은 잘 됐습니다. 근데 지금 의식이 깨어나질 못합니다. 혼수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수술은 잘 됐으니까 의식이 깨어날 때까지 한번 기다려 봅시다. 그리고 혹 의식이 깨어났다 하더라도 평생 반신불수로 살 수 있습니다. 너무 온몸이 다 부셔져가지고 재활치료를 받아도 반신불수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가족분들이 마음의 준비를 하십시오 했는데 며칠이 지나도 아들이 혼수 상태에서 깨지를 않는 거예요. 혼수 상태에서. 그래서 중환자실에 누워 있어가지고 이제 의식이 깨어날 때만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얼마나 어머님 마음이 먹먹하겠어요. 그렇죠. 그 눈에 넣어도 안 아플, 눈에 넣으면 좀 아플려나. 그 아들이 온몸이 부셔져가지고 중환자실에 누워서 혼수 상태 몇 날 며칠 동안 깨어나지 못하니 어머니 마음이 얼마나 힘들고 괴롭고 답답하고 억장이 무너지겠어요. 그나마 어머님이 독실한 불자였대요. 여러분, 사람의 일을 다하되 도저히 인간으로서 노력으로도 풀 수 없는 문제는 누구에게 의지해야 되죠? 부처님. 그래서 어머님이 간절하게 관세음보살을 염불하셨대요. 그냥 아침에 일어나면 저녁에 잠들 때까지 오로지 관세음보살만 염불하셨대요. 오직 관세음보살. 오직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을 억지로 부르는 게 아니라 너무나 먹먹하고 아프고 힘드니까 그저 우리 아들 살려주십시오. 우리 아들 살려주십시오. 그냥 저 가슴 밑바닥에서 저절로 관세음보살님이 올라오더래요. 오직 관세음보살. 오직 관세음보살. 그렇게 며칠이 지났는데 그날도 이제 서울에 있는 중환자실에 누워있는 이제 아들 병실에 이렇게 누워가지고 아들 이렇게 몸도 좀 닦아주고 얼굴도 좀 닦아주고 그 의자에 앉아서 하염없이 아들 얼굴을 바라보면서 하염없이 아들 얼굴을 바라보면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염불하고 있는데 등 뒤에 병실문이 드르륵 탁 하고 문 열리는 소리가 들리더래요. 깜짝 놀라서 아니 올 사람이 없는데 의사, 의사 선생님이 오셨나? 간호사 선생님이 오셨나? 하고 딱 뒤를 돌아봤는데 그 자리에서 깜짝 놀랐대요. 새까만 옷을 입은 남자 세 명이 들어오더래요. 오.
새까만 옷을 입은 남자 세 명이 싹 들어오는데 어머님이 놀라서 어 누구세요? 하는데 새까만 옷을 입은 그 남자 세 명이 어머니를 완전 투명인간 취급하면서 마치 그 공간에 자기들만 있다는 듯이, 어머님은 아예 그냥 투명인간 취급하고 그 좁은 병실 안에 자기들만 있다는 듯이 막 대화를 나누더래요. 새까만 옷을 입은 세 사람이. 남자가 누워있는 아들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아무개야, 얘 이름이 아무개 맞냐 하고 아들 이름을 부르더래요. 그러니까 옆에 있던 사람이 이렇게 서류를 보더니 아무개 맞다, 얘가 아무개 맞다, 아들 이름을 부르더래요. 맞냐, 확실하냐, 얘 아무개 맞다. 온몸에 소름이 막 돋으면서 어떻게든 아들을 숨겨야 된다라는 생각이 딱 들더래요. 아들을 숨겨야 된다. 그때 제가 이 얘기를 듣고 제가 중간에 말을 끊었어요. 아, 잠깐만요. 저 미안한데, 죄송한데, 말 끊어서 미안한데 꿈을 꾼 거죠? 꿈을 꾸신 거죠? 했더니 꿈이 아니래요. 꿈이 아니래요. 아, 꿈이 아니라고요? 진짜 새까만 옷을 입은 남자 세 명이 나와서 아들 이름을 부르면서 아무개냐 이랬다고요? 꿈이 아니래요. 내가 이걸 책에서 봤으면 나도 안 믿었을 거예요. 한번 일단 끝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예, 오늘 완전 분위기 일 호 미스테리 극장 분위기예요. 어? 옛날 일 호 미스테리 극장, 옛날 토요 미스테리 극장이라고 있었잖아요. 오늘 일 호 미스테리 극장 믿거나 말거나. 옛날 막 이야기 속으로 막, 예? 그 새까만 옷을 입은 사람들은 혹시 저승사자가 아니었을까? 이야기 속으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하여튼 끝까지 들어보세요. 아들을 숨겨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더래요. 어떡하지? 근데 그 남자 세 명은 엄마를 전혀 못 보는 거예요. 그 공간에 자기들만 있다는 듯이 자기네들끼리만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 옆에 비어있는 침실에, 옆에 비어있는 침대에 이불이 이렇게 쌓여 있었대. 새 이불이. 그래서 눈에 보이는 대로 그 이불을 꺼내다가 아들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이불을 다 덮어버렸대요. 그 아들을 숨겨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불을 딱 덮는데, 아, 그 이불 덮는다고 그 남자들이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불을 덮는 순간 아무개가 어디 갔냐 이러더래요. <laughs> 예? 아, 나도 뭐 들으면서 이해는 안 되지만, 아니 뭐 이게 무슨 이게 뭐, 뭐 자다가 봉짝 두들기는 소린가. 이불을 딱 덮는 순간 누가 어디 갔냐? 아무개가 어디 갔냐 하더니 남, 야 빨리 찾아라 찾아라 이러더니 그 이불만 이렇게 벗기면 되는데 갑자기 막 침대 밑에 찾아보고 쓰레기통 막 열어보고 이렇게 막 창문 막 열어보고 거기 막 냉장고 문 열어보면서 막 구석구석 아들을 찾더래요. 침대 위에 누워있는 아들을 막 찾더래요. 이불로 덮어놨더니. 어머님은 그냥 이렇게 의자에서 가만히 이렇게 앉아있고 막 찾더니 못 찾겠다 이러더래요. 못 찾겠다, 못 찾겠다. 꾀꼬리예요? <laughs> 그래서 그 노래가 나왔나요? 꾀꼬리. 야, 어떡하냐? 어디 갔냐? 나도 모른다 이러더래요. 그러더니 야, 다음 순서 어디냐 이러더래요. 다음 순서 어디냐? 야, 못 찾겠다. 다음 순서 어디냐? 그러더니 다음 순서 어디냐 하더니 문 열고 나가버리더래요. 문 열고 나가버리고 이제 어머니가 이렇게 이제 앉아가지고 어머니도 이제 완전히 넋이 나간 거예요. 그 짧은 순간에 그냥 진이 다 빠진 거예요. 나간 거 확인하고 아들 이제 이불 얼굴 이렇게 이제 벗기고, 이게 무슨 일인가? 내가 귀신한테 내가 귀신한테 지금 홀렸나? 도깨비한테 홀렸나? 그 어안이 벙벙해서 가만히 있는데 중환자실에 옆, 옆 병실에 문소리가 드르륵 탁 하는 소리가 옆에 들리더래요. 그리고 내가 귀신한테 홀리고 있나, 홀렸나 하고 있는데 갑자기 밖에서 후다닥 후다닥 막 뛰어다니는 소리가 들리더래요. 근데 막 옆 병실이 막 시끄럽더니 갑자기 아이고 하고 곡하는 소리가 들리더래요. 깜짝 놀래가지고 나가봐서 왜, 왜 그런가 했더니 옆 병실에 있는 사람이 갑자기 숨이 멈췄다는 거예요. 온몸에 소름이 쫙 돋으면서 아이고 관세음보살님, 그 사람들이 누구였구나? 저승사자였는데 우리 아들 못 찾고 다음 순서 데려갔구나. 자기도 모르게 아이고 관세음보살님, 아이고 관세음보살님, 우리 아들 살려주신 겁니까? 하고 하염없이 그냥 눈물을 흘리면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염불을 하셨대요.
그리고 그날 그 시커먼 옷을 입은 세 사람이 왔다 간 아들을 찾지 못하고 왔다 간 그 다음날 아들이 눈을 떴대요. 오, 와. 아들이 눈을 떴고, 그러니까 막 의사들이 막 뛰어오고, 이렇게 이제 눈, 눈, 눈 이렇게 깜빡거려 보세요. 뭐 눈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뭐 그런 거 하잖아요. 의사가 상태가 너무 좋다고. 어, 이제 의식을 깼다고. 근데 손가락 조금씩 움직이고 발가락 조금씩 움직이고 이렇게 조금씩 몸을 이렇게 가누고, 의사가 깜짝 놀랄 정도로 회복 속도가 너무 빠르더니 의사가 나중에 어머님 불러서 이렇게 얘기했대요. 제가 예전에 수술 끝나고 재활치료 받아도 평생 반신불수로 살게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죠? 너무 회복 속도가 빠릅니다. 이대로 가면 완전히 몸이 일상생활하는데 아무 문제 없을 정도로 건강을 되찾을 것 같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더니 결국 몇 년 후에 완전히 정상으로 건강을 되찾았대요. 그 아드님이. 그래서 그 완전히 이제 정상으로 돌아온 그 아들의 손을 붙들고 아들 귀에서 피가 나올 정도로, 뭐가 나올 정도로? 아들 귀에서 피가 나올 정도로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이, 너는 누구 때문에 살았다? 너는 관세음보살 때문에 살았다. 너는 부처님 때문에 살았다. 너는 평생 부처님 은혜 갚아야 된다. 너는 평생 관세음보살 은혜 갚아야 된다. 너는 부처님 아니었으면 벌써 죽었다. 이 얘기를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나중에 듣다가 귀가 이상해서 만져볼까 봐 진물이 나올 정도로, 어머니 그만하세요. 어머니 이제 그만 좀 하세요. 그럼 어머니가, 아니다, 너는 계속 들어야 된다. 네가 누구 때문에 살았는지 아느냐? 부처님 때문에 살았다. 관세음보살 때문에 살았다. 평생 부처님 은혜 갚으면서 살아야 된다. 예, 알겠어요. 어머니 이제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아니다, 한 번만 더 들어라. 너는 부처님 은혜 갚으면서 살아야 된다. 그 어머니 말씀에 노이로제가 걸려가지고, 어머니 나 이제 그냥 부처님 은혜 갚으러 갈게요 하더니 머리 깎고 스님 되셨어요. 왜? 머리 깎고 스님 되셨어요.
그 스님이, 제가 책으로 봤으면 이 얘기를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참 나도 믿지 못할 이야기다 말씀드렸죠. 근데 바로 그 송광사에서 출가한 스님이 이십 년 전에, 이십 년 전에 제가 문경봉암사 선원 선방에서 제가 참선 공부하고 있었을 때 제 옆자리에 앉았던 스님이에요. 예, 제 옆자리에 앉았던 스님이에요. 막 나 이렇게 이렇게 하루에 열 시간씩 앉았거든요, 그때. 앉다가 졸고 있으면 제 옆구리 꾹 찔러요. 옆자리에. 어, 이렇게 깜짝 놀라서 보면 졸지 말고 공부해 막 이래요. 자기도 엄청 졸면서 <laughs> 나 졸 때마다 어떻게 그렇게 내 옆구리 찔러놓고, 예? 그랬던 스님인데, 전라도에 유명한 암자가 있어요. 유명한 전라도에 관광사찰로 유명한 절이 있어요. 자, 이름 되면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전라도에 성지순례 가는 유명한 사찰에 지금 주지로 계세요. 예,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예, 믿습니까 여러분? 예, 믿는 자에게 뭐가 있나네? 예, 저 어디 저 다른 데서 쓰는 데인데 <laughs> 뭐, 뭐 좋은 거는 갖다 쓰는 거죠 뭐. 그래서 여러분, 힘들고 괴롭고 답답할 때가 뭐 할 때다? 간절히 기도할 때요. 간절히 기도할 때요. 근데 여러분, 제가 불교티비 소중한 나 무한행복 소나무에서 제가 지금 거의 구 년 동안, 구 년 동안 제가 방송을 했어요. 구 년 동안 지금 구 년 차 하고 있는데, 그 속에서 우리 불자님들 기도가피 받은 신비한 이야기를 엄청 많이 제가 불자님들의 그 놀라운 불보살 가피의 이야기를 소개했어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하나도 거짓이 아니에요. 그 불자님들이 간절하게 기도해서 가피 받은 그 이야기가 실제로 우리 주변의 불자님들이 체험한 이야기예요. 단, 제가 이 얘기를 꼭 드립니다. 단, 기도한다고 모든 일이 술술 풀린다, 안 풀린다? 안 풀려요. 꼭 그걸 명심하셔야 돼요. 기도해도 나쁜 일이 생긴다, 안 생긴다? 생긴다. 기도해도 나쁜 일이 생겨요. 왜냐? 다 자기 업대로 사는 거예요. 뭐대로 산다? 업대로 산다. 다 자기 복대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절에 한 번 안 다니고 부처님 오신 날에 연등 한 번 안 달고 부처님께 기도 한 번 안 한 사람도 하는 일마다 술술 일이 잘 풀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죠? 근데 우리 주변의 불자님들 보면 절에 몇십 년을 다니고 부처님 오신 날 때마다 연등 달고 기도도 열심히 했는데도 자꾸 힘들고 괴롭고 어려운 일이 생기는 불자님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것도 누가 지은 업이다? 다 내가 지은 업대로 사는 거예요. 전생에 지어놓은 복이 많은 사람들은 이번 생 자기 복을 누리면서 절에 한번 안 다녀도 자기 복이 있어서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거예요. 전생에 지어놓은 빚이 많은 사람들은 이번 생 절에 열심히 다니고 기도해도 전생에 갚아야 할 빚이 많고 전생에 넘어온 숙제가 많기 때문에 자꾸 그 업장을 소멸하는 과정 때문에 절에 다니고 기도해도 자꾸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것도 누가 지은 업이에요? 내가 지은 업이에요. 그래서 기도를 열심히 했는데도 나쁜 일이 생기면 더 열심히 기도해야 돼요. 뭐라고 스스로 마음으로 살펴야 되느냐? 내가 이렇게 부처님께 기도를 열심히 했는데도 나쁜 일이 생기는 거 보면 내가 전생에 지은 업보가 두꺼운가 보다. 그러니 더 열심히 기도해야 되겠다. 그렇게 열심히 기도했는데도 나쁜 일이 생기면 따라해 보세요. 크게 받을 업을 작게 받는 것이다. 크게 갚을 빚을 작게 갚은 것이다. 라는 것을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기도 가피가 분명히 있어요. 저도 생생하게 기도 가피를 체험했어요. 근데 기도해서 가피를 얻어도 나쁜 일은 생기더라, 안 생기더라? 생기더라. 아, 내가 지은 업의 인연이구나. 그나마 기도해서 크게 받을 걸 작게 받는 거구나. 내가 지금 기도하고 공덕을 닦은 것은 언제라도 또 이 공덕을 받는구나. 다음 생에라도 이 복을 내가 또 받는 것이구나. 지금 내 업장을 소멸하는 과정이구나. 이걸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끝으로 짧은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어느 노보살님이 유명하신 큰 스님 절에 다니고 있었는데 노보살님이 큰 스님께 가서 여쭤봤대요. 스님, 저 이렇게 절에 다니는데도 이렇게 힘들고 괴롭습니까? 절에 다니는데도 왜 이렇게 마음이 답답하고 어려운 겁니까? 큰 스님이 딱 하신 말씀이, 보살님, 다 전생의 업보요. 다 자기 업대로 살고 자기 복대로 사는 거요. 이번 생에 닦아야지요. 스님, 어떻게 이걸 좀 빨리 닦을까요? 어떻게 해야 좀 빨리 닦을까요? 법당에 가서 삼천배 하시오 라고 하더래요. 스님, 저 죽습니다. 삼천배 하다 저 죽습니다. 기도하다, 내가 기도하다 죽겠다라는 마음으로 절을 해야 업장이 그나마 소멸되는 거지. 다리 뻗고 편하게 살면서 업장 소멸해 주세요 하면 그게 소멸이 되겠냐고. 그런 독한 마음도 없이, 그런 독한 마음으로 기도하지 않고 어떻게 업장이 소멸하겠냐고. 알겠습니다, 스님. 제가 해보겠습니다. 삼천배 하면 업장 소멸하는 거죠. 삼천배 하면 업장 소멸합니다. 그래서 이제 법당에 가서 처음에 이제 백팔 배 하고, 그 다음날 이백 배 하고, 그 다음날 삼백 배 하고, 오백 배 하고, 천 배 하고 하다가 마지막 날에 삼천 배를 했대요. 삼천 배를 몇 시간을 하고 나서 이제 계단을 내려오는데 이렇게 계단이 좀 높았나 봐요. 그 노보살님이 삼천 배 하고 나서 아이고 업장 소멸했겠지 하고 계단을 내려오는데 다리가 달달달달 떨리더래요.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는데 아이고 계단에서 그 다리가 풀려가지고 그대로 나자빠졌대요. 아유, 다리가 똑 하고 부러졌대요. 뭐가 부러졌어요? 다리가 부러졌대요. 그 막 어우 그거 막 절에서도 놀래가지고 막 구급차 불리고 병원 가고, 어우 절에서 신도가 다쳤는데 얼마나 놀래요. 그래서 이제 다리가 다리만 부러졌고 다리 이제 기부스 했다고 연락이 왔는데 며칠 후에 이제 노보살님이 큰 스님을 찾아왔대요. 다리 쩔뚝쩔뚝 기부스 해가지고 스님을 딱 찾아왔는데 이제 큰 스님이 아이고 보살님 괜찮소 하는데 보살님이 야! <laughs> 야! 이 영감태가 삼천배 하면 업장이 소멸한다더니 내 무릎이 깨졌다네. 다리가 똑 부러져가지고 이게 업장 소멸이냐 영감태가 이제. 야, 너무 무서워. 너, 아니 어떻게 그 스님한테 야라고 해? 어? 뭐 남편이야? <laughs> 근데 우리 같으면 우리는, 우리는 좀 약하거든요. 여리여리해요. 예? 어, 뭐 어렸을 때 맞고 다니고 막 어? 맞으면 아우 전생에 내 업을 갚았다 막 이런 스타일이에요. 어? 예? 야, 두 대 맞았으니까 어? 업장이 두 배로 갚았다. 그 우리 같은 이제 약, 기가 약하니까 아이고 노보살님 미안합니다. 아이고 그래도 보살님 아, 어디 크게는 안 다치셨습니까? 막 이럴 텐데 큰 스님이 야! 이러더래요. 고함을 빽 지르면서 이놈의 할망탱이를 본다. 그 어머, 네가 큰 스님이 네가 업장이 두껍고 업보가 두꺼워서 머리가 깨질 업보였는데 뭐가 깨져서 다리 부러진 걸로 머리 깨지는 업보를 크게 받아야 할 업보를 작게 받았는데 그것도 모르고 어디서 이런 망발을 하냐고. 너 머리 깨질게 다리 깨진 걸로 크게 받아야 할 업보를 작게 받은 것이다 하고 고함을 꽥 찔리니까 노보살님이 아이고 큰 스님 내가 내가 그것도 모르고 내가 미쳤습니다. 그, 그런 겁니까 큰 스님? 크게 받을 걸 작게 받은 거다. 어찌 이렇게 중생아 어리석냐. 아이고 큰 스님, 아이고 스님 미안합니다. 난 그것도 모르고 이거 어떡합니까? 그래 그래 크게 갚아야 할 업보를 작게 받았으면 얼마나 다행이냐. 머리 깨져가지고 목숨이 왔다 갔다 한 거 다리 부러진 걸로 끝난 거 아니냐. 그러니까 법당 가서 빨리 부처님께 참회해라. 아이고 스님, 아이고 큰 스님, 나 이거 미안해서 어떡합니까? 아이고 큰 스님, 내가 오늘은 기도비 좀 더 놓겠습니다 스님. 아이고 이거 어떡합니까? 이러면서 이제 나가셨는데 옆에 우리 시자 스님이 얼마나 놀랬겠어요. 노보살님 큰 스님한테 막 악다구니를 했으니. 근데 그 모습을 보고 시자 스님이 감동을 받아가지고 스님 그런 뜻입니까? 크게 갚아야 할 업보를 저 노보살이 다리 부러진 걸로 작게 받은 겁니까? 그 큰 스님이 나야 모르지. <laughs> 야, 나야 모르지. 야, 그거 내가 어떡하냐. 아니 아까 야 이렇게라도 말 안 했으면 야 나 없는 머리털도 뽑힐 뻔했다. 야, 야 뭐 저 노보살 왜 저렇게 왜 그 성격이 저러냐. 야 진짜 법당에 잘 올라가나 좀 가봐라. 야, 어, 야, 저 노보살 이제 저를 못 오게 하든지 해야겠다. 야. 어디 무서워서 이거 어디 살겠냐 이러셨다고. 예? 아, 실제로 있었던 일이. 예. 근데 역시 큰 스님은 달라요. 그렇죠? 그때 기싸움에서 이긴 거야. 우리 같으면 졌을 텐데. 근데 우리, 우리 보명사 주지스님은 이기실 분이야. 예? 예?
우리, 예, 와. 자, 그래서 여러분, 크게 받을 걸 어떻게 받는다? 예, 이거 팔만 대장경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부처님 말씀이에요. 알겠죠? 크게 받을 걸 작게 받는 것이니까 여러분들 제가 늘 복지어라 복지어라 말씀드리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군항제에 동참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복을 짓는 거예요. 복을 지으면서 부처님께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나쁜 일이 생기더라도 크게 받을 걸 작게 받는다 생각하고 열심히 기도하시고 우리 보명사 자주자주 오셔서 또 보명사에서 열심히 신행 활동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예, 예, 성불하십시오.
네.